자, 이번 지문의 내용은요, 웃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지문이고요. 이 스티븐 콜버트라는 사람이 이제 언급한 것처럼 웃어라. 웃는 거는 아주 중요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걱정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이런 게 있어. 그때도 웃어라. 그러면은 웃음을 하면은 걱정하고 두려움을 동시에 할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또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지문의 내용들은 많죠. 웃는 거, 웃음의 중요성, 웃어라. 이런 글은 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자, 여기는 commenting이 아니라 commented. 자, 여기는 콤마가 있어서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요게 이제 주어고 이게 동사. 여기는 동격을 나타낸 콤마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그 동격이 끝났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고요. 자, 스티븐 콜버, 자, political satirist, 그리고 host of Colbert Report. 자, 이거는 쇼의 이름인 것 같아요. 이 쇼의 진행자이자 정치적 풍자가인 이 사람은 언급했습니다. 인터뷰 동안 이 긴장된 시간에 웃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인터뷰 동안 요거에 대해서 언급을 했대요. 이럴 때 on은 about처럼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release가 아니라 are released. 수동태를 써줘야 됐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us가 아니라 ourselves. 그 다음에 여기는 are 앞에 being 앞에 are를 하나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여기는 as가 when 처럼 해석되는 as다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여기 이제 접속사예요. 전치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주어, 동사. 근데 여기 이제 수동은 없으니까 목적어는 없기 때문에 수동태를 쓴 거고요. 그래서 be being pp 현재 진행 수동태. Being만 가지고는 동사가 될 수가 없죠. 앞에 be동사가 있어야 진행 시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내장기관들이 경련이 일으켜지고 있을 때, 예. 그래서 그걸 이제 수동으로 나타낸 거예요. 그 다음에 그것들은 여기는 이제 they는 엔돌핀을 나타내는 건데 여기 보니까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수동태가 들어가면 됩니다. 자, you can laugh and be afraid at the same time. 너는 웃는 거와 두려워하는 걸 동시에 할 수 없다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자, 그가 맞습니다. Laughing actually release endorphin. 웃음은 실제적으로 엔돌핀을 방출합니다. 그것들은 방출되어집니다. To mask the pain. 그 고통을 가리기 위해서. That 하나가 생략돼 있어요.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야기하는 고통. 그러니까 지칭 대상이 같죠. we하고 ourselves가. 자, 우리의 내장기관들이 경련 일으켜질 때 우리가 우리에게 야기하는 이 고통을 감추기 위해 그것들은 방출되어집니다. 아, 그리고 여기 설명을 안 했는데 웃음을 짓고 있는데 갑자기 그 내장기관이 경련 일으키고 막 일어나요. 그거 하잖아. 많이 웃다 보면은 아, 배가 아파서 더 이상은 못 웃겠어. 아, 웃기지 좀 마. 배 아파 죽겠어. 너무 많이 웃으면 그 얘기를 하죠. 그런 얘기는 웃음을 지을 때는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니까 몸이 평상시하고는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작가는 그거를 내장기관이 경련을 일으킨다라는 표현을 쓴 거고, 이제 그거를 갖다가 이제 그러면 당연히 평상시하고는 다르니까 몸에 무리가 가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뇌가 알아서 뇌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무의식적으로 알아서 엔돌핀을 방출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없애기 위해. 그래서 웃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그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 이 문장의 의미로 의하면. 이해가 되겠죠? 그러니까 웃음이 고통스럽다 이 얘기가 아니라 웃음을 지으면은 원래는 몸이 힘들어하는 건데 그거를 가리기 위해서 뇌가 엔돌핀을 방출하고 그게 우리를 기분 좋게 하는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 여기 what이 아니라 that으로 바꿔줘야겠고요. Be hurted가 아니라 hurt. 여기는 이제 자동사로서 사용이 된 거예요. 자, hurt는 상처 입히다, 이거는 타동사가 되고요. 아프다는 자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아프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동사니까 수동태가 없겠죠? 자, 여기 that은 앞에 보니까 so가 있죠? 네, so that 구문이었습니다. 매우 뭐뭐해서 뭐뭐하다. 자, we like laughing. 우리는 웃는 것을 좋아합니다. For the same reason, runners like running. that 하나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고요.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이 달리기를 좋아하는 것과 똑같은 이유 때문에, 이럴 때 for는 reason을 만나면 때문에 아니면 으로, 똑같은 이유로 웃음을 좋아합니다. It feels good. 그것은 느낌이 좋습니다. 그러나 we've all had the experience of, 우리 모두는 이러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ing so much, 너무나도 많이 웃어서 we wanted to stop. 우리는 그것이, 즉 여기서는 웃음이 되겠죠? 웃음이 멈추기를 원했던 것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아프기 시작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웃다 보면 배 아파지잖아요.